안녕하세요. 온디쌤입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출퇴근 기록 여러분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직원들의 출퇴근을 간편하게 기록하고 또 출근, 결근, 퇴근 여부를 한눈에 볼 수 있도록 하는 실용적인 양식을 만들 건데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쓸 수 있는 실무용 엑셀 출근부 지금 같이 만들어 볼게요. 엑셀 프로그램을 실행하신 다음에 먼저 A열의 너비를 임의로 이렇게 좀 줄여줄게요. 그리고 D열부터 에이케이열 너비까지 쭉 드래그 하신 다음에 마우스 우클릭 열 너비 선택하신 다음에 지금 팔 점 삼팔이로 돼 있는데요. 확 줄여줄게요. 삼으로 줄이겠습니다. 열의 너비를 대폭 줄였죠. 그리고 비이 셀부터 에이케이 이 셀까지 전체 드래그한 다음에 위에 상단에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누를게요. 이 행의 높이를 대략 이렇게 넓혀주고요. 여기에다가 날짜 형식으로 입력을 할 거예요. 반드시 여러분 날짜 형식으로 입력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공이오 빼기 공오 빼기 공일 이런 식으로 엑셀에서는 날짜를 빼기나 혹은 슬래시로 입력을 하셔야 합니다. 엔터를 치고요. 날짜 형식으로 이렇게 입력을 했지만 보는 방법은 좀 다르게 볼게요. 여기서 컨트롤 일을 누르시거나 단축키로 혹은 마우스 우클릭 셀 서식 들어가시고요. 사용자 지정에서 형식 부분을 고쳐볼게요. 연도랑 일은 나오지 않고 월만 나오게 하기 위해서 월을 나타내는 M을 입력하시고요. 한글로 월 한 칸 띄고 전문 인력 출근부 이런 식으로 입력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는 거와 같이 오월 전문 인력 출근부 이렇게 표시가 되겠죠. 확인 누르고 제목답게 글자 크기를 빵빵빵 눌러서 크게 해주고 글꼴도 두껍게 처리해보고요. 페인트 모양 옆에서 색 채우기도 한번 눌러볼게요. 그리고 그 옆에 테두리도 굵은 바깥쪽 테두리 클릭할게요. 다음으로 비사 셀과 비오 셀을 선택한 다음에 병합을 하고요. 여기에 직종이라고 쓸게요. 그 옆에도 이렇게 드래그하고 병합하고요. 성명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가 여러분 주의 깊게 봐주세요. 여기는 이제 일, 이, 삼, 사 이런 식으로 날짜가 쭉 들어가는 영역을 만들 거고요. 바로 밑에는 요일을 나타내는 영역을 나, 만들 거예요. 먼저 디사 셀에다가 클릭을 하고 위에 있는 제목에 요 월이 바뀌면 그 월에 해당하는 일이 다 변경이 되도록 할 거예요. 따라서 이 부분은 여기에 있는 날짜 형식을 참조를 하면 됩니다. 여기 지금 클릭했을 때 수식 입력줄에 우리가 입력한 날짜가 그대로 남아있죠. 그래서 디사 셀에다가 클릭하고 는 그리고 여기를 바로 클릭하시면 돼요. 바로 엔터 누르면 셀이 참조가 된 거고요. 지금 샵샵으로 보이는 이유는 열의 너비가 좁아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열의 너비를 넓혀보면 그대로 참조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다시 열의 너비를 저는 줄이고 보기 표시 형식을 바꿔볼게요. 컨트롤 일을 누르시거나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들어가서 이 부분에 표시되는 형식은 일이 나타낼 수 있도록 D를 쓸 거예요. D를 하나만 영어로 쓰면 여기 보기 형식처럼 일을 나타내는 날짜 형식으로 보이겠죠. D 한 글자만 쓰고 확인 누르시면 되세요. 그 다음 셀에는 여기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바로 끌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타나게 돼요. 그냥 계속 참조만 됐기 때문에 바로 채우기 핸들을 끄시면 안 되고요. 여기 앞전에 있는 날짜에 플러스 일을 더해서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도록 하면 돼요. 그래서 바로 여기다가는 는 그리고 앞전에 있는 디 사 셀을 참조를 하고 플러스 일을 하시면 됩니다. 엔터 누르면 이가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부분에 채우기 핸들을 이렇게 끌면 이렇게 일씩 날짜가 증가해서 숫자가 들어가죠. 오월 삼십일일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채우기 핸들을 끌게요. 다음으로 요일을 표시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월 일일에 해당하는 요일이 나오도록 할 건데요. 같은 원리로 이곳에 여기 있는 날짜 형식을 참조하면 돼요. 일 일일 때는 몇 호일인지 이 일일 때는 몇 호일인지 나오게 되면 되니깐요. 는 하고 바로 이 부분을 클릭하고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 똑같은 내용이 참조가 됐기 때문에 똑같이 나오는데 보는 표시 형식을 바꿔주시면 됐죠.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눌러서 사용자 지정에서 우리가 요일을 나타내는 형식은요, 알파벳 A를 세 개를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목이라고 나와요. A를 네 개를 써주면 full name이 나오는데 목으로만 표시하려면은 A를 이렇게 세 개만 써주시면 됩니다. 확인 누를게요. 네, 그리고 바로 옆으로 채우기 핸들 쭉 끌면 자동으로 이렇게 요일값이 다 나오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내용을 예를 들어서 제가 유월달로 바꿔볼게요. 날짜를 쓸 때는 항상 빼기나 슬래시로 입력하셔야 되니까 이공이오 빼기 공육 빼기 공일 이렇게 치면 자동으로 유월에 해당하는 날짜 형식으로 변경이 다 된 거죠. 그리고 이 부분에는 이제 출근과 결근, 조퇴 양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두 칸을 드래그한 다음에 병합을 하시고 출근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출근의 표시는 동그라미로 할 거예요. Alt Enter를 눌러서 동그라미 기호를 하나 표시해 볼게요. 키보드에서 다음 미음을 한번 누르고 한자키를 누르시면 되죠. 여기에 동그라미를 체크해 볼게요. 이 부분은 병합을 하고 결근, 그리고 Alt Enter 눌러서 X, X는 그냥 알파벳 X 대문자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퇴를 표시할 수 있게 병합을 하고 조퇴, Alt Enter 눌러서 여기서는 세모 모양을 한번 표시할 건데요.
미음 한번 누르고 한자 한번 누르고 여기에 세모 모양 이렇게 선택을 해볼게요. 성명 부분을 예를 들어서 제가 입력을 해볼게요. 성명을 입력을 했고요. 가상으로 먼저 테두리를 줄게요. 테두리, 테두리를 줘야지 출근부 양식에 걸맞으니까요. 제가 비 사 셀부터 한 삼십일 행까지 이렇게 드래그를 한 다음에 바로 위에 상단에서 모든 테두리 주고요. 그리고 굵은 바깥쪽 테두리 한 번 더 눌러줄게요. 글자는 전부 다 가운데에 가도록 가운데 정렬 버튼 한번 다시 눌러줄게요. 자, 다음으로 여러분 여기서 토요일과 일요일 부분은 출근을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 부분에 색깔을 넣어서 토요일, 일요일 부분을 눈에 띄게 줄 수 있는 조건부 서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굉장히 이것도 유용한데요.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위에 메뉴 홈에서 조건부 서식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새 규칙, 여기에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 셀 결정을 클릭하시고요. 이곳에다가 요일 번호를 구하는 weekday 함수를 쓸 거예요. 는 weekday, 그리고 가로 열고 요일의 번호를 구하는 weekday 형식은요, 날짜가 먼저 들어가야 돼요. 날짜 형식을 하나 클릭을 해야 되는데요. 날짜 형식으로 입력된 바로 디 사 셀을 클릭할게요. 그리고 써져 있는 이 값이 그 옆에 있는 셀과 계속 비교하도록 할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D열에 되어 있는 이 값이 그 다음에 E열의 값과 비교를 할 거고, 또 D열에 써져 있는 이 날짜 값이 F열에 있는 이 값과 계속 비교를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비교를 할 건데 사행은 고정이 되지만 열은 변경이 돼야 되기 때문에 사행 앞에 있는 달러는 놔두고 열 앞에 있는 달러는 지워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D 앞에 있는 달러를 지우는 거예요. 열은 고정하지 않고 행만 고정한다는 뜻이에요. 자, 날짜 형식에 있는 값을 하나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가로를 닫으면 이 weekday 함수에서는 일요일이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값이 일요일이다. 그러면은 일 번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써져 있는 값이 같다. 뭐랑 같냐면 일. 일과 같으면 이 말은 결국 일요일이란 뜻이에요. 여기 적혀 있는 날짜 값이 일요일이면, 그리고 서식을 눌러서 채우기 누른 다음에 약간 붉은 계열 선택해 볼게요. 확인. 그리고 확인 누르면 일요일이다. 그러면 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색깔이 들어간 거죠. 같은 방법으로 토요일을 표시해 볼게요. 이만큼 드래그 한 다음에 홈에서 조건부 서식, 새 규칙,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한 셀 결정. 같은 방법이에요. weekday 쓰시고 날짜 형식으로 적혀져 있는 얘를 클릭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열은 계속 변경이 되지만 행은 고정이 돼야 되기 때문에 D 앞에 있는 달러를 지워서 열이 계속 값이 비교가 되도록 만들고요. 이번에는 여기 나와 있는 이 요일 번호의 값이 나올 텐데 일이 일요일이면 일, 월, 화, 수, 목, 금, 토 이렇게 손가락을 했을 때 칠이 토요일이 되거든요. 이 값이 만약에 같다. 뭐랑 같냐면 칠이랑 같으면 weekday에 있는 요일 번호 값이 칠이면, 즉 이 말은 토요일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서식 버튼 눌러서 채우기에서 색깔을 줄게요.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르면 이렇게 서식이 들어가서 토요일과 일요일을 한 번에 볼 수가 있죠. 아까도 날짜를 변경해 봤는데 예를 들어 제가 이공이오 빼기 공팔 빼기 공일 하면 그거에 해당하는 일과 그리고 요일과 이렇게 토요일, 일요일 표시가 다 되니까 너무너무 정말 편리하죠. 작성하는데 약간 까다롭긴 하지만 한 번만 작성해 놓으면 너무 편리하게 계속 계속 활용할 수 있으신 거예요. 자, 다음으로 여기 있는 출근에 표기되는 부분을 내가 직접 여기서 동그라미를 쓰고 뭐 X를 쓰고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일일이 이렇게 쓰지 않고 바로 선택할 수 있는 목록 상자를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알아두시면 엄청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요. 이만큼 내용이 입력 들어갈 부분이죠. 이렇게 드래그 하신 다음에 위에 메뉴 데이터에서 데이터 유효성 검사 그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한 대상을 내가 이 셀에 입력하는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걸어 놓는 거예요. 목록에 들어갈 내용을 입력할게요. 아까 여기 출근, 결근, 조퇴 요 기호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미음 누르고 한자 그리고 동그라미 컴마 X 컴마 미음 누르고 한자 세모 모양 이렇게 이 세 가지의 값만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 구분은 다 컴마로 해주시는 거예요. 확인 누르면 이렇게 모든 셀마다 이런 화살표가 생기고요. 화살표에서 내가 출근, 결근, 조퇴를 바로바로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으니까 입력하는 것보다 선택하는 게 더 편하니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이 직종 부분도 직종이 정해져 있다면 그 직종을 선택할 수 있게 데이터 유효성 검사의 목록으로 만들어 놓으면 편한데요. 내가 목록으로 만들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한 다음에 데이터에서 유효성 검사 누르시고 제한 대상을 목록으로 하고요. 직종은 정해져 있다면 미아원, 컴마, 그 다음 보안원, 네, 이렇게 두 가지만 들어간다고 하고 확인 누르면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생기고 목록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출근, 결근, 조퇴에 있는 개수를 구할 수 있게끔 함수를 걸어 놓을게요. 여기 홍길동이라는 사람의 출근 개수를 다 한 번에 셀 수 있는 조건에 맞는 개수 세어주는 count if 함수를 쓰시면 되는데요. 는 count if count if 따닥 누르신 다음에 형식은 조건이 들어있는 부분을 범위를 먼저 드래그를 하고 컴마 찍고 내가 세고 싶은 조건을 입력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홍길동이라는 사람 이만큼 영역 안에서 컴마 찍고 동그라미만 세겠다. 그럼 동그라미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끝나요.
가로 닫고 엔터 치면 어, 출근 열두 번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밑으로 채우기 핸들 쭉 끌면 이렇게 자동으로 수식이 다 들어가고요. 지금 여기서 채우기 핸들 끌면 이 서식에 들어있는 이 테두리가 밑에가 없어지는데요. 여기에 있는 조그만 버튼 눌러서 서식 없이 채우기를 누르시면요. 기존에 있는 테두리 서식 유지하면서 채우기 핸들 끌 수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결근의 개수를 세울게요. 는 count if 가로 열고 쭉 범위 드래그한 다음에 컴마 찍고 이번에는 X인 것만 직접 입력을 하실 때는 쌍따옴표를 하고 입력을 하셔야 돼요. X인 것만 개수를 세겠다. 가로 닫고 엔터. 그리고 채우기 핸들을 끌어 놓는 거죠. 끝까지. 그리고 옆에 자동 채우기 옵션에서 서식 없이 채우기 눌러주시고요. 조퇴도 같은 방법이에요. 는 count if 쭉 범위 이 중에서 세겠다. 그리고 컴마 찍고 직접 써볼게요. 쌍따옴표하고 미음 누르고 한자 한번 누르고 세모 모양 입력해서 쌍따옴표 닫고 가로 닫고, 그러면 세모인 것만 개수를 센다는 뜻이에요. 엔터 누르고 채우기 핸들을 쭉 밑으로 끌어놓고요. 서식 없이 채우기. 네, 이렇게 하면 내가 여기서 이제 값들이 다시 추가가 되면 자동으로 반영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한번 양식을 만들어 놓으면 계속 이 양식을 복사해서 쓰시면 되기 때문에 조금 복잡하더라도 이렇게 양식을 만들어 놓으시는 게 업무 보실 때 굉장히 편리하게 쓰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린 출근부 양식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잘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강의로 찾아뵐게요.